우리 어떻게 했죠? <laughs> 오늘 제 옆에는
모든 것을 제일 잘하는 저는 제이든이에요.
<laughs> 제 아들 제이든이랑 공부머리 독서법으로 책 읽기 첫 번째 <laughs> 시간을 가질 거예요. 초등 고학년 독서법 1로 진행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건데요. 오늘 첫 시간에는 저희가 그 3학년 간단 독서 능력 평가지를 한번 해봤죠?
네, 그래요.
<laughs> 그래서 우리가 총 3권의 책들을 읽었고 그 책들을 제이든이 엄청 좋아했어요. 그쵸?
네, 엄청 좋았어요.
<laughs> 저도 재밌게 읽었고요. 그래서 4학년 도서들로 공부머리 독서법 1을 진행하기 전에 첫 번째 시간에는 저희가 너무나 재미있게 읽었던 그 책으로 시작하려고 합니다. 엄마랑 함께하는 제이든의 더 특별한, 더 행복한 책 읽기 시작할게요.
시작할게요.
우리의 첫 책의 제목은 뭐죠?
바로 조금만 조금만 더입니다.
<laughs> 첫 번째로 마음속에 담고 싶은 제이든의 그 장면은 뭔지 제이든이 한번 읽어볼까요?
올해는 좋은 경기가 될 거야. 사람들 말이 얼음 거인이라는 거인이 출전한다더라. 그 산 사나이는 경주에 진 적이 없지. 사모예드, 희고 긴 털을 가진 중간 크기의 러시아개가 5마리나 되니 놀라운 일도 아니야. 그러나 윌리는 말을 듣지 않고 광고지를 꽉 움켜쥐고 가게 밖으로 달려갔다. 고마워요, 레스터. 고마워요.
이게 왜 마음속에 담고 싶은 그 장면이었어요?
왜냐하면 윌리가 희망을 얻고 가는 장면이었기 때문에 저한테는 되게 인상 깊었어요.
아, 희망. <laughs> 맞아.
네.
그동안은 되게 굉장히 좀 절망적인 상황들이었지.
네, 맞아요.
그 돈을, 다 우리가 얘기할 순 없지만.
네, 맞아요. 스포일러가 되죠.
<laughs> 큰 돈을 갚아야 되는 상황이잖아.
네, 맞아요.
그게 굉장히 막막했을 텐데, 세연이 말대로, 아, 이제 뭔가 희망이 보인다. 아, 전환점이 되는 그런 장면이었네요.
네. 네, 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 그러면 이야기 속 캐릭터에게 제이든이 하고 싶은 말은 누구였을까요? 많은 캐릭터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누구를 뽑았죠?
저는 얼음 거인을 뽑았어요.
오케이.
얼음 거인 씨, 정말 당신은 착해요. 그리고 그 패배는 값진 패배일 거예요. 힘내세요.
얼음 거인도 꼭 이겨야 하는 이유들이 있었잖아요.
맞아요.
그런데도 마지막에 어떻게 보면 자기가 패배를 선택한 거였잖아요.
네.
그래서 그 패배의 모습을 보면서 세연이는 어떤 느낌이었어요?
정말 자상하셨던 것 같아요.
<laughs> 자상했다고.
네.
<laughs> 세연이라면 그 마지막 순간에 이길 수도 있었는데 그 패배를 선택하는 그거 할 수 있었을까?
네, 전 할 수 있었어요.
오, 왜냐면 그게 어떤 의미인지 아니까?
네.
<laughs> 그리고 세연문고 이 책을 추천합니다.
세연문고 이 책을 추천합니다.
<laughs> 여기 보면 이렇게 캡틴 마블의
캡틴 아메리카예요.
이렇게 보면 캡틴 아메리카의 방패가 5개가 있었어요. 세연이가 추천해서 선택한 방패의 개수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5개!
<laughs> 와, 5개면 강추 아니에요?
네, 강추합니다.
<laughs> 그러면 강추의 이유도 좀 들어볼까요?
정말 반전이 엄청 있으니 기대하고 보지 말 것. 엔딩은 안 알려주지. 그리고 시원하게 펑펑 울고 싶을 때 읽어볼 것. 울지 않을 수도 있으나 내가 책임 안 짐.
<laughs> 이 책은 우리 좀 에피소드가 있는 책이죠.
네, 맞아요.
우리는 이 책을 어떻게 읽어요? 소리?
소리 내서 읽는 정도로.
새벽에 조금 읽고 나서 다 못 읽어서 어디서 읽었죠?
네. 미용실?
<laughs> 미용실에 가서 머리를 하면서 제가 책을 읽었는데, 제가 책을 읽으면서 막바지에 갈 때 제 표정을 재현해 볼게요.
네.
<laughs> 만약에 미용실이 아니었다면 정말 펑펑 울었을 것 같은데, 세연이는 책을 읽고 어떻게 했죠?
네. 네. 저는 아예 펑펑 울었어요.
우리 어떻게 했죠? <laughs> 이러면서 펑펑 울었던 기억이 나요.
맞아요.
그리고 나서 제가 좀 여운이 깊게 남았어요. 그래서 엄마 이 하하성 다이어리에도 제가 이 책을 읽고 난 느낌을 적었는데, 윌리는 걱정하지 않았다. 이기기로 결심했기 때문이다. 정말 대단한 책이다. 100쪽 분량의 책에 완전 빠져서 결국 눈물을 흘리고 말았다. 거칠 것 없는 윌리. 주인을 위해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한 나이든 번개. 전설의 얼음 거인. 긴장감 넘치는 영화를 본 것 같은 느낌마저 든다.
세연이랑 공유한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흥분된다. 멋진 책이다.
음.
정말 저희들이 참 많이 공감도 하고, 아쉬워하기도 하고, <laughs> 그랬던 책이었죠.
네. 네, 맞아요. 네.
그런데 번개가 수컷이었나 암컷이었는지는 잘 안 나왔던 것 같아요. 그쵸?
아니요, 나왔었어요. 암컷이에요.
네? <laughs> 암컷이었다고요? 왜 나왔었어요?
네, 거기 감자 일하는 데서 쟁기를 끌고 가는데, 거기서 번개가 끌고 가려고 하니까, 윌리가, 이봐, 아가씨, 그거는 너는 못 들어. 막 이런 식으로 했었어요.
아, 그래요?
네.
<laughs> 아, 천천히 읽긴 했지만, 왠지 자세히 담지 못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. 아, 암컷이었구나.
네.
<laughs> 이렇게 해서 저희의 첫 책은 소리내서 읽는 속도로 천천히 읽은 다음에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이 독후 활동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서로 저희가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기회들을 계속 가질 거예요.
맞아요.
<laughs> 어떻게 첫 시간이었는데 긴장됐죠?
네?
긴장됐어요? 괜찮아요?
반반이요.
반반이요?
네.
이렇게 그러면 우리 앞으로 엄마랑 같이 책 읽으면서 더 행복하고 더 특별한 책 읽기 한번 해봐요.
네. 네.
그러면 우린 또 다음 책에서 만날게요.
네.
독하게, 밝게, 감사하게.
독하게, 밝게, 감사하게.
<laughs> 예!
예.